우선 스타드롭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전설 스타드롭에서 가젯, 핀, 스프레이, 프로필 아이콘이 제외됩니다. 그래서 전설 스타드롭에서는 스타파워, 하이퍼차지, 영웅, 신화, 전설 brawler, 초희귀 영웅 스킨이 나온다고 합니다. 전설 스타드롭이 버프됨에 따라 희귀 및 초희귀 스타드롭에서 획득하는 코인의 수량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5대5 모드가 추가됩니다. 현재 잼그랩, 클린아웃, 브롤볼의 5대5 모드로 테스트 중이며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로 5대5 모드가 데이터에서 존재했습니다. 5대5 모드는 일반 로테이션이 아닌 특별 이벤트 게임 모드로 진행됩니다. 그냥 인원수가 증가한 것이 아닌 특별한 요소를 추가하여 반전을 줄 것이라고 합니다. 매 12월 31일마다 진행했던 더 브롤리즈가 올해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더 브롤리즈가 뭔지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황금 스파이크 핀 줬던 겁니다. 올해는 그걸 제작할 시간이 없다고 해서 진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최근 렉스라는 유튜버가 구독자 100만을 달성하여 특별 챌린지가 진행되었습니다. 다른 크리에이터도 비슷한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특별한 챌린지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제 챌린지도 진행될 수 있게 구독 부탁드립니다. 하이퍼차지 가격은 인하되지 않습니다.